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금요일이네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길 바라고요. 자, 오늘의 문장입니다. 내가 너의 얼굴을 볼 때 너는 웃고 있었지 라는 문장인데요. 지금 이 문장은 크게 두 덩어리로 나눠져 있어요. 이렇게 말이죠. 내가 너의 얼굴을 볼 때 라는 문장과 너는 웃고 있었지. 자, 너는 웃고 있었지 라는 말이 왠지 영어로 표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잖아요. 근데 너는 웃고 있었다 라고 제가 말씀드리면 그럼 조금 더 쉽게 느껴지시나요? 내가 너의 얼굴을 볼 때 너는 웃고 있었다. 자, 이 두 문장을 어떻게 영어로 써야 할까? 여기서 때라는 말을 보면서요. 요 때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처음에 이렇게 시작을 하실 거예요. When. 그쵸? 뭐뭐 할 때죠. 그리고 나서 내가 너의 얼굴을 보다 라는 의미가 when 뒤에 들어가야 합니다. 여러분들 when은 접속사고 이렇게 접속사 다음에는 보통 주어 플러스 동사 형태가 나오기 때문이죠. 자, 내가 너의 얼굴을 본다. I. 그쵸? 나니까요. 누구의 얼굴을 보죠? 너의 얼굴이니까요. Your face. 그리고 보다. 자, 보다라는 동사는 참 많이 있죠. See, watch, look at, 그죠? 등등 <laughs> 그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보다라는 동사는 see를 쓸 겁니다. 근데 볼 때, 봤을 때, 그죠? 이게 지금 뒤에 보면 너는 웃고 있었다라는 이 문장을 통해서 이게 지금 현재 시제가 과거임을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when I see가 아니라 saw, when I saw your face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친절하게 컴마 한번 찍어주고요. 쉼표점. 내가 너의 얼굴을 볼 때, 그 다음 너는 웃고 있었다. 주어는 you겠네요. You. 그렇습니다. 웃다가 영어로 뭘까요, 여러분들? 예, smile, 그죠? 또 laugh. 그래서 laugh로 한번 해볼게요. Laugh. 근데 웃고 있었다라는 었다. 예, 발음 어렵네요. 있다가 아니라 있었다. 이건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과거 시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you laugh가 아니라 you laughed 이렇게 하면 괜찮죠. 너는 웃고 있었다. 너는 웃었다. 같은 말이에요. 영어적으로 표현했을 때. 그래서 you laughed 라고 하면요. 문장이 완성이 되겠죠. When I saw your face, you laughed. 내가 너의 얼굴을 봤을 때 너는 웃고 있었지.
아, 그래요. 여기서 보시면 이 when부터 face까지가 그래요. 이 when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는 하나의 절의 형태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부사절이라고 명명을 합니다. 네, 쉽지 않죠? 저희가 지금 계속 부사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만나고 있는데 이번 거는 좀 덩어리가 크죠. 부사절입니다. 그래서 When I saw your face가 하나의 거대한 부사절이고 큰 부사절이고 그 다음에 you laughed, 너는 웃고 있었다. 사실 이 말을 하는 화자 입장에서 너는 웃고 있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리고 그런 어떤 때, 시간을 지칭하기 위해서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부사절을 사용한 것이고요. 아시겠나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when이라는 접속사로 시작하는 문장들을 한번 이렇게 가만히 영작을 한번 속으로 또는 입으로 소리를 내서 한번 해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오늘은 부사절을 한번 같이 한번 만나봤어요. 한 문장이지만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특히 when이라는 접속사가 쓰였을 때 부사절이 되는 부분도 같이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무엇보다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봐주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